달개화 데미지가 한 번밖에 안 들어가요. 원소 스킬을 꾹 눌렀을 때 들어가는 데미지 한 개만 달개화입니다. 나머지는 개화가 일어날 때마다 달개화라고 표기가 되긴 하지만 달개화로 안 들어가요. 개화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달개화는 한 개밖에 없다. 그래서 달개화 공식은 여기 있죠. 원소 스킬. 풀 이슬 한 개당 원소 mastery 이백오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원마 곱하기 원소 스킬에 있는 홀드 개수 곱하고 이슬 세 개 있으면 곱하기 삼을 해. 라우마가 원소 mastery 챙기면은 기본 피해량이 올라가거든요. 이게 일 점 일사잖아. 영 점 일사 들어가는 거야. 달개화 피해 증가량. 여기다가 요게 더해지는 게 기본 공식입니다. 달개화 공식이. 그러면 지금 이게 반응 공식이 아니죠. 보시면. 예전에 이 친구 할 때는 계산 공식이 두 개였었어. 반응 달감전 계산 공식과 이 계수에서 발생하는 직접 달감전 공식이 나눠졌었거든요. 달개화 쪽은 반응 쪽 관련 공식이 없어요. 뭐 나올 건지 안 나올 건지 모르겠는데 얘 들어갔을 때 일어나는 달개화 반응이라 표기되어도 결국엔 개화 공식을 따라가거든요. 직접 넣는 달개화 공식은 아까 설명했던 요 공식이긴 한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 요거 전체를 가로 닫아요. 라우마가 원폭을 썼을 때 자신의 원소 mastery 개수 기반해가지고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데 요게 더해져야 돼. 한 번 더. 원마 곱하기 저 원폭 강화 계수. 요거 끝나고 나서 내성이랑 치치가 곱해집니다. 이게 지금 직접 달개화 계산 공식, 반응이 아니라. 그리고 달개화 쪽은 반응은 없고 애초에 반응은 개화 공식을 따라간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는 데미지가 우리가 테스트 영상에서 봤듯이 잘 뜨면은 이십이만, 근데 치명타 터졌을 때 숫자 자체는 큰데 전체 딜 비중에서 얼마 안 될 것 같죠. 당연히 개화 딜이랑 달개화 딜만 놓고 봤을 때 달개화가 넣는 데미지는 그렇게 비중이 크지가 않더라. 여기 플러스 더 있을 거잖아. 애들이 직접 넣는 딜링들, 코코미도 딜링이 좀 나오니까 사실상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고, 요 달개화 데미지에 라우마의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옵션이 영향을 미치지만 챙길 이유가 딱히 없어지는 거죠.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된다. 물론 부옵션이 챙겨지면 더 세지긴 하는데 우선순위에서 떨어지는 거지. 개화 공식은 기존에 있던 개화 공식이랑 동일합니다. 격변 구십 레벨 기준에 천사백사십칠, 물론 소수점 있긴 한데 반올림 처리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개화 같은 경우 곱하기 이가 들어가거든. 요 전체 계산된 값에다가 뭘 더한다? 아까 달개화 했듯이 이 친구 원소 폭발의 강화 계수 있잖아요. 요게 십 레벨 찍으면 오백 되거든요. 십 레벨 찍으면은 요 계수를 더해요. 원마 곱하기 원폭의 강화 계수 곱하기 이제 내성 곱하기 치치. 근데 이때 들어가는 치치는 라우마 치치 아닙니다. 개화가 터지는 치약과 치피예요. 그러니 라우마의 버프, 버프에서 치약 십오 퍼센트 주고 치피 백 퍼센트를 올려주거든. 개화에 그 정도 데미지가 터질 수 있도록. 물론 만개도 발화도 다 포함돼요. 여기서 내가 나히다까지 있다 그러면 나히다 치약까지는 더해도 돼요. 나히다 이돌 치약. 근데 치피는 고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치치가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라우마의 치치가 아닌 거지. 그래서 달감전이랑 좀 달라요. 단순히 달감전 생각을 하면은 치치 막 챙겨가지고 달감전처럼 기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개화는 다르다.
당연히 우리는 주옵션을 원소 mastery 세 개를 맞출 거니까 원신은 주옵에 뜬 옵션이 부옵에 안 뜨거든요. 그래서 세팅했을 때 부옵의 원마를 챙길라 그러면 꽃이랑 깃털밖에 안 남는 겁니다. 그럼 이게 세 개, 세 개 챙기면은 여섯 개잖아. 힘을 줘가지고 일곱 개를 챙기잖아. 좀 잘 챙겼다는 기준하에. 그랬을 때 원마가 이 정도 떨어집니다. 마을에서 표기되는 원소 mastery 수치가. 얘가 레벨 올릴 때마다 올라가는 원마 있잖아요. 그 돌파 스탯. 그걸 받으면은 삼백십오 이렇게 되는데 얘 좀 이상하게 원소 mastery가 조금 더 올라가는 양이 잡혀 있습니다. 이백 정도 잡혀 있어요. 그래서 다 고려했을 때 보통 천이백 떨어집니다. 연목까지 끼고 하면은. 원마는 얼마나 맞춰야 종결이냐? 일곱 개 하면은 이십삼 곱하기 칠인데 대략적으로 백오십 떨어질 건데 얘가 부업에 신경 쓸 수 있는 꽃이랑 깃털 좀 잘 신경 써주면은 백오십 올라가는 거, 아니면 떨어지는 거죠. 그냥 그것만 비교를 해도 돼요. 종결 세팅, 뭐 메스코에 몇 개 이런 걸 신경 안 써도 된다. 무지성 원마 그냥. 그러면 세팅에 좀 더 신경 써줘야 되는 건 결국에 원충입니다. 원충. 최소치는 백육십이었어요. 그 나히다를 썼을 때 원소 입자 만들어내는 걸 라우마가 딱 먹을 수 있거든요. 타임 맞춰가지고 순서대로 굴리면은. 그까지 수행하면은 최악의 환경에서 백육십. 근데 애초에 개화는 일 인 개체 대상으로 전투할 때 많이 안 쓰는 편이잖아. 그래서 뭐 그거 나는 신경 안 쓸 거다 하면 원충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긴 하거든요. 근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번에 지맥 제압전 새로 나올 몬스터가 개화 접대를 해줄 건데 여기서 궁극기를 매번 굴리고 싶다. <laughs> 그러면 이백. 아 근데 이것도 내가 미리 해봤잖아요. 아, 원충 안 챙겨도 돼. 지맥 제압전 난이도가 접대가 오지게 박혀 있습니다. 뭐 테섭 기준이긴 한데 그만큼 쉬워요. 절망을 들어가도. 그래서 <laughs> 이것도 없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던데 여튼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세트 옵션을 보면 밤노래가 얼마 차이 안 나죠, 계산이. 이게 일 퍼센트 차이면 밤노래 세트를 갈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왜 이런 식으로 떨어지냐면은 보름을 다 받으면은 버프량이 좀 높거든요. 파티원 전원에게 백이십 원마를 주는 것과 파티원 전원에게 육십 원마 버프 주는 건 이게 뭐 두 배 차이잖아. 근데 달개화 서포터가 아니라 개화 서포터로 쓸 거면 이거를 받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차이가 더라고요. 한마디로 달개화 전용 서포터로 쓸 수 있는 파트너 딜러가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원소 mastery buff 활성화도 불리해지고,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달빛 반응으로 주는 피해 십 퍼센트 증가. 이게 월강 효과 한 개니까는 지금 월강이 두 개면 이십 퍼센트 떨어지겠네. 요게 버프를 주던 걸 의미 없게 만드는 거잖아, 출시 시점에는. 어, 새로 나온 뭐 네페르가 될 수도 있겠죠. 네페르가 된다 가정하면은 걔가 이거를 받아갈 수 있을 건데 그게 포함이 안 된 거지 지금은. 나중에 결국에는 전용 서포터 맞춰가지고 파트너 딜러까지 계획하고 있다면 결국엔 갈아타긴 해야 되는데, 출시 시점에 개화만 쓰는 경우에는 사실상 요 세 개 세트 옵션의 변화는 거의 없는 수준이다, 차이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보옵션 최대한 좋은 걸로 조합해가지고 출시했을 때 요걸로 쓰다가 출시하고 나서 천천히 파밍을 하세요. 네페르 나올 때까지. 제일 유력한 게 네페르긴 하거든요. 그때까지 파밍하고 있는 거지.
출시를 했을 당시에 일풀 조합을 많이 쓰게 될 것이냐? 저는 거의 안 쓸 것 같아요. 쓰는 조합도 있긴 한데 여기 있는 조합이 전부가 아니에요. 제가 써본 데까지만 나열을 한 것이고, 여기서도 일풀 조합 하면은 요거밖에 없잖아. 지금 내가 했던 것 중에서도. 원충도 불리해질 뿐더러 느베트는 이걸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냥 이 조합이 된다는 것이지 기존에 있던 이네파 조합보다 세지 않아. 그래서 일단은 뭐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일풀 썼을 때 원충을 이백이십을 잡긴 했는데 이건 싹 무시하면 된다. 네페르 나와도 이풀 쓰게 될 거고 일풀은 쓰고 싶은 분들은 알아서 하실 거니까 이풀로 가는데 여기서 얘기를 해야 될 게 한 개 더 있습니다. 라우마가 등장했을 때 원소 스킬을 꾹 누르고 궁극기를 써야 되냐, 궁극기를 쓰고 원소 스킬을 써야 되냐. 정답은 아무거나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 편한 거. 딜 차이 별로 안 커. 물론 엄연히 차이점은 있는데 신경 안 써도 돼. 소모된 이슬에 따라 가지고 달의 영창 스택이 있는데 무조건 이거 먼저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무슨 tooltip이 있냐면은 해방을 쓰고 난 이후에도 소모를 시키는 적용을 한 번 정도 해주겠다, 전환하는 걸 일 회 정도 해주겠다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눌러도 소모된 이슬에 따라 가지고 달의 영창해서 그 개수들을 빨아올 수가 있어요. 궁극기를 먼저 써도 되고 원소 스킬 꾹을 먼저 써도 상관없습니다. 편할 대로 쓴다. 어차피 달개화 강화를 하냐 개화를 강화를 하냐 치명타 때문에 그 버프 때문에 효율 차이 나는 거거든요. 자기 달개화 쪽도 버프를 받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쓰는 건데 어차피 개수 차이 없어서. 근데 요렇게 하면은 그 한 개를 결국엔 개화가 소모하는 거거든요. 요거는 그 중에 한 개만 달개화가 소모하는 거고. 그래서 좀 전에 얘기했던 뭐 별 차이 안 난다는 얘기도 여기서 나옵니다. 개수가 다르거든요. 십 레벨 기준에 오백, 십 레벨 기준에 사백인데 그러면은 입국을 먼저 해도 개수의 이득이 발생하면서 버프 효율을 챙기는 거고, 달걀 쪽에서는 라우마가 치치가 좀 챙겨져 있다 그러면 조금 더 이득이 발생하는 거고, 근데 결국에는 개수 차이 때문에 똑같다. 그래서 일풀 조합 썼을 때 풀캐릭이 얘밖에 없잖아. 이 열매를 만들어내야 이슬이 쌓일 건데, 그러면은 풀캐릭이 먼저 누군가가 부착을 하면서 이슬을 채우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일풀 조합은 라우마 혼자만 풀캐릭이니까는 뒤에 나와서 이 스킬을 쓰면은 안 되거든요. 개수가 안 찼잖아. 이슬이 안 찼을 거니까는. 그래서 뭐 시작했을 때 이 스킬을 쓰고 나중에 사이클 굴렸을 때 해방을 누른 다음에 퇴장을 하고 다른 캐릭 쓰다가 쿨이 돌아오면 다시 입국을 누르러 도중에 나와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애초에 그런 설계가 맞춰져 있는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이풀 조합 요것만 생각을 하세요. 전용 무기 옵션이 좀 많이 좋긴 합니다. 원소 mastery 이백육십오, 육십, 육십. 그러고 나서 파티원들 전원에게 개화 반응 피해 백이십 퍼센트, 발화 반응 피해 팔십 퍼센트, 달개화 반응 사십 퍼센트. 그럼 닐루가 원래 자기 체력 챙긴 거에 따라 가지고 요 수치가 올라가잖아. 거기에 함연산 해가지고 더 얹어줄 수 있게 되고요. 만개 발화도 마찬가지야. 나중에 파트너 딜러가 나오면은 사십 퍼센트 있죠. 이것도 잘 빨아갈 거예요. 전무 가치가 지금 보던 것보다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실제로 지금 썼을 때 제일 좋은 거는 결국에는 당연히 전무고, 원마만 많이 챙겨주는 무기로 준비를 하면 되는데 새해 별지기 천일밤 얘들이 계산을 때렸더니 요 정도 떨어집니다. 이게 남는 게 있으면은 이 차이 보시고 아 나는 저 정도면 상관없겠다 하면 얘들로 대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몇 퍼센트냐면은 백 나누기 팔십칠이면 십오 퍼센트 차이 납니다. 그것도 오성 대체제 기준에. 그러면 사성으로 보면은 등불은 신규 무기입니다. 신규 단조 무기. 개화 피해랑 달려있는데 라우마가 터트린 것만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효율이 백 퍼센트 온전하게 받을 수는 없지만 계산상으로는 효율이 여기로 떨어지더라. 그 류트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나중에 나올 이벤트 무기네요. 고기 원충 올려주기 때문에 이 류트는 두 가지로 나눠진다. 원충 세팅에 따라 가지고 원충이 잉여가 발생하면 효율이 떨어지고 정확히 잉여 안 떨어지게끔 예쁘게 세팅하면은 여기 위치다. 그러면 요거는 백 나누기 팔십오죠. 십칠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차이 납니다. 재례는 원소 스킬을 두 번을 안 쓴 수치거든요. 계산을. 두 번 터지면은 위로 올라갑니다. 새랑 비슷해져요. 한 번 더 넣을 수 있긴 한 거니까. 근데 이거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내가 볼 때. 이슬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뒤에 점점 원소 스킬 쿨 타임이 점점 밀리고 사이클이 꼬이는 현상도 개입될 수 있습니다. 바로 연달아 누를 거 아니니까. 그것도 조합마다 퇴장할 수 있는 딜러가 있을 수도 있고 퇴장할 수 없는 딜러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그냥 저는 두 번 계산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얘기를 한 개 더 해야 됩니다. 파티원에게 공급해주는 원마. 아, 이거 개화 게스트 불리한 구조에서 진짜 이득 아니냐. 라우마가 직접 챙기는 원마가 효율이 좋냐. 라우마를 제외해놓고 아군 세 명이 원마를 공급받는 게 효율이 더 좋냐. 아쉽게도 라우마가 직접 챙기는 쪽이 효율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뭐 계산 떨어졌을 때 천일밤이 어떻게 보면 더 올라올 수 없는 이유기도 하죠. 얘가 개수에서 증가시켜주는 증가분이 비중이 생각보다 높다는 얘기지. 뭐 그걸 넘지는 않는데 이게 높은 편인 거야. 다시 돌아가가지고 무조건 라우마의 원마를 높이는 게 개화 데미지도 확 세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게스트 관계없이 아군의 개화 데미지가 올라갈 거다. 그렇다고 뭐 공급 원마를 챙기지 말란 뜻은 아니고 공급 원마도 그 다음으로 효율 좋으니까 공급 원마를 최대한 신경 써줄수록 또 좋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우마 달걀 데미지랑 원소 스킬 데미지 두 개를 더해가지고 순위를 뽑았더니 요렇게 떨어집니다. 이거 볼 필요 없죠. 참고용으로 들고 온 거고 요거를 보고 판단해도 충분하고, 그리고 개화만 데미지를 놓고 비교를 했을 때도 그렇게 떨어진다. 그다음 만개 발화도 그렇게 나와요. 근데 요거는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냐? 내가 사이클을 어떻게 굴리냐에 따라 가지고 혹은 상황이 어떻게 되었냐에 따라 가지고 게스트를 누가 가져갈지가 백 퍼센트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잖아요. 개화는. 그거 한다고 해도 별로 오차가 안 크거든요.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비중 잡고 평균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감안해 주셔야 돼요. 누가 게스트를 많이 가져가냐. 그리고 개화 개수 한 사이클 굴렸을 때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가 판독이 되더라고. 프레임 뜯어보니까. 근데 지금 열여덟 개 있잖아요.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닌가요?
열여덟 개잖아. 얘네들 개수 세고 추가한 거예요. 그럼 두 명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개수 문제가 크게 발생 안 하는 거죠. 이게 스무 개 뜰 때도 있긴 한데 일단 열여덟 개로 보면은 인 대상 어느 정도 깔끔하게 수가 맞는 거죠. 이거 붕스에 비유하면 됩니다. 붕스 보면은 파이논이 바운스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개체 수가 적으면 그 딜이 한 놈한테 다 들어가잖아요. 약간 원신 버전으로 만들어둔 게 신학의 깃털 메커니즘인 거지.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신학이 처음 나왔을 때 아야카가 보스가 빈결이 안 걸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깃털이 한 놈한테 몰빵될 수 있는 보스 전투전이 단일 전투전을 보완해준다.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었잖아요. 이것도 거기에 초점을 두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전용 파트너 딜러가 나왔을 때 누가 숲길에 낄 거냐? 어, 숲길에 껴야 될 수도 있긴 해요. 진짜 보면은. 근데 그건 그때 가서 계산을 해봐야 돼. 그 캐릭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효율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가능성이 있다. 풀 캐릭이 두 명 있을 때 신규 딜러가 이걸 낄 일은 없을 거잖아. 내성각 생각하면은 얘가 껴야 될 수도 있어. 가능성이. 그치? 아니면 삼풀 조합 떨어지거나. 지금 대표적인 두 개의 추측이 달걀 파티 얘기하는 겁니다. 신규 딜러 나왔을 때. 첫 번째는 물 캐릭을 여전히 쓰는데 그 신규 딜러가 열매 생성을 막는, 금지하는 딜러가 될 수 있는 설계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고, 얘가 열매를 강화해주는 개수를 서른여섯 개까지 드랍할 건데 새로 나온 딜러가 이거를 써가면서 딜링을 해야 될 건데 개수를 자기 달걀 데미지에 개화로 전부 소모해버리면 얘가 쓸 게 사라지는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초승과 보름에 따라 가지고 받았을 버프인 치치 있잖아요. 그 치치가 얘가 받았을 입장에서 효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잖아. 어차피 결국엔 쓰게 될 거라 뭐 어떻게 보면은 큰 차이는 안 날 건데 버프를 받은 쪽이 쓰는 게, 그리고 스탯이 맞춰져 있는 쪽이 쓰는 게 더 효율 좋잖아요. 신학의 깃털처럼. 이런 상황 때문에 방금 얘기했던 게 나옵니다. 새로 나온 딜러가 열매 생성을 못하게 막지 않겠느냐, 아니면 아예 신규 딜러랑 쓸 때는 물캐릭을 채용 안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두 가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삼풀 조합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삼풀 조합 되면은 얘가 숲기 자체를 고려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죠. 닐로 세팅 그냥 기존 거 쓰세요. 얘도 기존 세팅 쓰면 되고 얘도 기존 세팅 쓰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열쇠, 닐루의 전용 무기 효율이 좋겠죠. 얘도 직접적으로 원마를 올릴 수 있고 다 같이 또 오르니까는 개화에서 얼마나 이득이냐. 기존에 원래 올랐던 수치긴 한데 얘가 받아가는 건 진짜 체감이 크거든요. 공급받으면 다들 원마가 높게 나와.